사회생활을 하다 보면은 어느 직업군이나 선생님이라는 존재들이 있어요. 예술계, 교육계, 문화계, 다양한 데에서 선생님이라는 존재들이 있어요. 물론 회사를 들어가면은, 회사를 들어가면은 어, 선생님이라는 관계보다는 선배라는 관계가 있지만, 특히 기능직, 기술직 이런 데 가면은 선배, 선배들이 선생님 역할을 하거든요. 의대생을 증원한다. 의대생을 증원한다 해서 뭐 한꺼번에 이천 명을 증원한다, 이천 명을 증원한다 해서 지금 의사들이 파업을 한다고, 파업을 한다고 그러잖아요. 파업. 그 다음에 이 전공의가, 전공의가 이 사직서를 낸다 그러는데, 사직서를 낸다. 이 전공의라는 것은, 전공의라서 보통 수련의라고 그래요. 수련의. 이 수련의들이 이 사직서를 쉽게 낼 수 있는 이유는 병원에서 전공의들은 아주 정말 쥐꼬리만큼 월급을 받아요. 쥐꼬리만큼 월급을 받으면서 의사는 의사인데, 이 사람들이 똑같은 의사인데 의사로 개업하면은 어, 굉장히 많은 돈을 받아요. 그냥 일반 의사로, 일반 의사로 개업을 하면, 일반 의사로. 일반 의사로 개업을 해도 일반인들이 상상하기 어려운 만큼의 수입을 얻어요. 근데 굳이 왜 이렇게 쥐꼬리만한 월급을 받으면서 전공의를 선택을 할까? 이 전공의를 선택한다는 거는 전문의가 되기 위해서, 전문의. 전문의라는 거는 박사과정을 받는 거예요. 박사, 박사과정, 의학 박사. 일반 의사들은 이 석사, 석사 과정을 밟아서 석사로서 어, 병원을 개업을 하는 거고, 전공의 수련의가 된다는 것은 전문의가 된다는 거예요. 전문의. 그래서 이 전공의 수련의 과정에서 쥐꼬리만 월급을 받으면서도 이걸 하는 거는 이 선배 선생님들, 선배 교수님들이요, 교수님, 의대 교수님들한테 직접적으로 이 기술을 배우기 위해서 쥐꼬리만한 월급을 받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의대, 의대를 더 늘려서 전공의도 수련의도 뭐 지방도 뭐 시골도 다 의사들이 많게 하겠다. 뭐 오이시디 국가 중에서 어 인, 인구 비례해서 의사 숫자가 적다. 아무튼 이건 에, 뭐 나라에서 할 일이니까 아, 제가 여기까지 관여할 일은 아니지만, 그래도 한꺼번에 이천 명을 증원한다는 거는 좀 무리인 일 같은데, 이렇게 무리서로 무리한 무리한 이 무리한 무리한 일들이 반드시 선생님과 제자와의 관계에서 사회생활을 이끌어가는 데는 다양한 일들이 있어요. 연예계에서도 연예기획사의 선생님들이 갑질을 하고 가수, 아이돌 가수가 되려면은 오 년, 십 년 월급도 없이 노예 생활을 하다가 곡 한두 곡 반짝하면은 계약서를 잘못 써가지고 히트곡이 떨어져서 막상 아이돌을 그만두고 나면은 뭐 식당이나 편의점 같은 데서 알바 노릇하면서 겨우겨우 근근히 먹고 어 이런 구조들이 있는데, 이런 구조 속에서 어느 조직사회에서든지 선배, 선생님, 선배, 선생님들이, 선생님들이 이 밑에 사람들, 제자, 제자 후배, 제자 후배, 제자 후배, 어, 이런 사람들을 심한 말로 좀 뜯어먹는 구조가 있어요. 뜯어먹는 구조가. 물론 이 선배나 선생님들이 정당하게 가르쳐 주면서 어, 수업료를 받는 경우도 많아요. 그 과정에서 이 선생님이라는 사람들도 거기까지 올라오기에는, 거기까지 올라올 때는 또 그만큼의 노력과 그만큼의 시간과 그만큼의 또 비용이 지불이 됐기 때문에 당연히 가수가 되려고 해도 보컬음악 학원, 연기자가 되려고도 연기학원, 어, 미술, 화가가 되려도 미술학원, 판사가 되려도 공부, 대학교 들어갈래도 영어학원, 수학학원, 영어학원, 수학학원 강사하시는 분들도 뭐 억대, 수억대 에, 강사료를 받으신 분들 얼마든지 있단 말이에요. 그래도 그 사람들을 뜯어먹는다는 생각은 안 해요. 뜯어먹는다는 생각을 안 해. 이렇게 전공의 수련의가, 전공의 수련의가 자기가 열심히 거기서 수련하고 어, 그 뭐 당직 서가면서 공부를 해도 자기가 박사가 돼서 전문의가 될 거니까 거기서 자기가 뜯어먹는다, 뜯어먹힌다는 생각을 안 해요. 대학교에서도 시간 강사, 전임 강사 이런 분들이 교수님들보다는 정말로 턱없이 열악한 환경에서 어, 전임 강사, 시간 강사를 해요. 거의 뭐 교통비 정도도 안 나오고 어, 한 달 겨우 생활비도 안 되는 돈을 받아가면서 어, 그런 생활을 해요. 그것은 당연히 그 선생님들도 그만한 노력이 있었기 때문에 그 노력한 것을 배우기 위해서 그만한 것을 지불을 해요. 이 무당세계에서도 선생님들이 우리 제자들을 만들고 하면서 분명히 굿도 시키고 그 과정에서 같이 배우고 익혀나가면서 그 어려운 과정을 겪어나가요. 그런데 이 제자가 되는 사람들도 선생님들이 나한테 내림굿을 시켜주고 또 가리굿을 시키고 하면서 그것이 정당하게 내가 돈을 지불한 만큼 정당하게 내가 제대로 말문이 트고 점을 보는 상황이 되면은 그거 억울하다 분하다 뜯겼다라고 생각할 사람이 단 한 명도 없어. 단 한 명도 없단 말이에요. 정당하게 내가 내림굿도 제대로만 해주면은, 내가 가리굿도 제대로만 해주면은, 내가 조상굿도 제대로만 해주면은 억울하다 생각할 사람이 없어요. 근데 그 행위를 하면서 내가 그만큼의 효과를 못 보니까 억울한 생각이 들고 저 선생님에 대한 원망이 든단 말이에요. 지금도 많은 선생님들이 이 댓글을 달으신 분처럼 천상계가 따로 있으니까 열심히 빌어라. 그 다음에 영가가, 영가가 앞을 서 있으니까, 영가가 앞을 서 있으니까 영가는 닦아야 된다. 최소 열 번은 닦아야 된다. 그래서 굿을 하고 나면은 저절로 신명이 앞선다. 이분이 말을 이렇게 어렵게 표현을 했지만 이 선생님의 숨어있는 말뜻은 뭐냐면은 너한테는 조상이 앞을 가렸으니까, 조상이 앞을 가렸으니까 조상은 구슬에서 닦아서, 구슬에서 닦아서 그것도 열 번씩, 열 번씩 조상굿을 해서 닦아가지고 보내버리면은 신이 온다. 그것도 저 천상계에서 신이 온다. 이거는 말을, 말을 어렵게 했을 뿐이지 너는 천신을 받아야 되는데, 천신을 받아야 되는데, 천신을 받아야 되는데 이 조상이 앞을 서 있으니까 조상은 닦아서 다 보내버리고, 그러고 나서 열 번씩 너가 나한테 돈을 주고 구슬에서 조상을 쫓아버리고 나면은 천상계에서 신명이 알아서 온다. 이 무슨 개소리냐고 이게. 이 무당들 세계에서 이 천상계, 인간계 이렇게 구분을 지면은 그럼 지하계도 있을 거 아니야. 지하계가. 지하계도 있을 거 아니야. 그럼 지하계는 뭐고 천상계는 뭐냐고. 그리고 인간이, 우리 인간이, 여러분 인간이 어떻게 기도를 해서, 기도를 해서, 기도라는 걸로 해서 어떻게 천상계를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겠어요. 아무리 내가 목숨 붙어서 살아있는 사람인데 내가 아무리 기도를 한다고 저 천상계를 어떻게 도달해서 이해를 하겠냐고. 내가 무당노릇 삼십 년을 했는데 아직도 나는 천상계가 뭔지를 모르겠다니까. 천상계가 뭔지를 모르겠어요. 천상계라는 말은 천상의 세계라는 말이잖아. 천상의 세계. 인간계라는 말은 인간의 세계라는 얘기잖아요. 그러면은 천상계라는 거는 천상의 어떤 어 신이, 천신이, 천신이 그 있을 수 있다고 쳐. 천신이 있을 수 있으면은 천신들은 그 천상계에서 자기들만의 세계가 있을 거 아니야. 자기들만의 세계가. 이 천신이 있을 수도 있고 뭐 있다고도 해요. 있다고 쳐. 그러면은 이 천신들은 자기들만의 세계가 있을 거 아니야. 근데 자기들만의 세계가 있으면은 굳이 천신이 인간계에 왜 내려와서 간섭을 하냐고. 이 만약에 옥황상제가 있고 옥황상제가 있고 칠성이 있고 다 있다고 쳐요. 벼락신이 있고 뭐 한다고? 뭐 한다고 지들이 그냥 있는 세상에서 지들이 그냥 배부르고 등 따시고 아, 좋은 데 있는데 그 하늘이라는 좋은 세계에 있는데 왜 인간 세계에 나와서 여러분들 여러분들한테 와서 점을 봐주냐고. 이 정신 빠진 소리 아니에요. 인간계에 있으면은 여러분들이 인간계에서 인간계에서 내가 개똥이 점을 보고 소똥이 점을 보고 내가 내 신당을 가지고 살려면은 나한테는 조상신이 필요하단 말이에요. 조상신. 그런데 말로는 듣기에는 너한테는 천상계가 아직 안 왔고 너는 천상계를 모르니까 천상계를 가서 그 시민이 너한테 오려면은 너는 조상이 앞을 섰으니까 영가가 앞을 섰으니까 이 영가를 그러면은 이 영가를 영가를 왜 닦아? 영가를 왜 닦아? 아니 천신을 받을 건데 천신을 받을 건데 영가를 왜 닦아? 왜? 아니 영가를 왜 닦아? 영가를 닦으면 왜 천신이 와? 아니 조상님을 조상님을 닦는데 왜 천신이 와? 아니 조상님을 닦았으면은 조상님을 받으려고 오는 거잖아요. 조상님을 닦으면은 조상님을 받으려고 오는 거 닦는 거잖아. 내가 기왕이면 조상을 닦아서 내가 조상을 신으로 받으려고 닦는 거야. 그런데 저 신명이 저절로 온다. 그럼 신명은 천상계에서 조상을 닦는데 신명은 왜 와? 도대체 이런 말을 들으면은 그 선생님들한테 좀 제발 이렇게 좀 질문을 해보세요. 이런 말을 들으면은 이런 말을 하는 선생님들이 왜 이런 말을 하는지 다른 이유 없어요. 천신을 받아야 되는데 조상이 앞을 가려? 왜 가리는데 조상이? 그 조상을 닦아서 가려서 가리는 조상을 닦으면은, 아, 조상을 가려서 닦으면은 내가 지금 알지도 못한 천신이 그냥 와?
그 천신은 조상이 가려있으면 왜 못 오는데? 아, 천신이 야 조상 니네들 비켜 나 들어갈 거야 하면 되지. 그 천신이라는 존재들이 왜 조상 하나를 못 치우냐고. 아니 천신이 올 것 같으면은 여러분의 조상님이 앞을 가리든 뒤를 가리든 온몸을 똘똘 말아 가리든 야 저리 비켜 내가 들어가서 얘한테 들어가서 점 봐줄 거야 하면 되지. 아 천신은 그렇게 힘말, 힘아리들이 없어. 그래서 결국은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이 그 선생님한테 돈 갖다 바치고 조상굿을 열 번씩이나 해야지. 그러면 천신이 와. 그럼 이 신명이라고 할 때, 이 신명이라고 할 때는 천신을 말하는 거야, 조상신을 말하는 거야? 도대체 뭘 말하는 거야 이게? 아니 이런 말을 하는 사람들은 지들이 이런 말을 하면서 뭔 말인지 알기나 하고 말을 하는지 모르겠어요. 그래도 다행히 이 댓글을 쓰신 분은 이 댓글을 쓰신 분은 이 말이 이해가 안 가는 거야. 그러니까 내가 지금 점도 보고 있는데 왜 이따위 소리를 해가지고 나를 헷갈리게 만드느냐, 이 질문인데, 지금 이 질문을 하시는 분은 그 느낌이 맞는 거야. 내가 내가 지금 점 보고 아 조상을 닦아서 침 천신이 온다, 난 이해가 안 가는데 도대체 뭔 말인지 모르겠는데 왜 선생들은 저런 말을 하지? 이 마음이 더 정확한 마음이에요. 이런 선생들 말은 다 개거짓말이야. 개거짓말. 정말로. 이런 선생들은 오로지 여러분한테 여러분한테 갑질하고, 나는 저 천신의 저 위대하고 어마어마한 난 신을 모시고 있기 때문에 넌 나한테 돈 갖다 바쳐라, 이거밖에 안 되는 거예요. 얼마든지 얼마든지 내가 점을 보고 무당으로 살아가는 데 있어서 정확하게만 해주면은 여러분들이 어떤 선생님한테라도 갖다 돈 주고 굿할 마음 있어요. 다만 내가 지금 형편이 안 돼서 못 하시는 경우는 있어도 저 선생님이 정말 나한테 제대로 된 무당만 만들어 줄 수 있으면은 얼마든지 내가 있는 돈 안에서, 그렇다고 해서 몇 천만 원이 아니라 내 형편껏 그래도 굿이라는 걸 하다 보면은 음식상 차려야지, 소고기 들어가야지, 선생님들 어, 최소한 내 소고기 줘야지, 그 정도 각오는 다 해. 근데 이렇게 엉뚱한 말로 쓸데없는 일을 해가지고 시키는 사람들 말은 정말로 이게 여러분이 다시 한번 생각해보고 의문을 이분처럼 좀 품어봐야 된다는 거예요.